안녕하세요. 켜다 전기조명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용문동에 위치한 이제 입주가 막 시작된 둔산 더샵 엘리프입니다. 1단지 오늘 작업을 했고요. 크게 세 가지 작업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복도등 작업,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실 커튼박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화장실 센서 간접 조명을 했는데요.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는 것처럼 복도등은 현재 지금 4인치 움푹 조명을 지금 넣어놨습니다. 기존의 조명 같은 경우에는 그 아크릴 반사면이 그 천장면과 비슷하기 때문에 눈부심이 심한 반면에 좀 그 조명 아크릴면이 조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눈부심이 조금 덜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밝기도 기존 제품 7W, 그리고 변경된 제품은 15W 제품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복도 공간보다 2배 정도 더 밝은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포인트 조명으로 이제 흔히 이제 눈깔 조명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1.5인치 제품을 선택을 했고요. 이제 COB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액자라던가 기념될 만한 어떤 걸 걸었을 때 효과적으로 연출할 수 있죠. 그래서 조명 같은 경우도 이제 조도를 위한 조명이 있고, 그리고 분위기를 위한 내지 포인트를 주기 위한 조명으로서 이렇게 작은 소형 조명들도 설치를 많이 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복도등은 크게 이제 4인치 움푹 조명과 1.5인치 COB 조명을 통해서 좀 깔끔하게 연출했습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건 거실 커튼박스입니다. 이제 커튼을 쳤을 때 커튼에 은은한 조명을 비춰서 훨씬 더 실내를 아늑한 곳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커튼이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 자연광이 세서 조명이 들어와 있는지 확인이 쉽지는 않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커튼에 반사돼서 좀 이렇게 은은한 그 색상을 비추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위치는 이제 커튼박스 스위치가 별도로 없었기 때문에 안에 보시면은 조명 스위치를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조명 스위치 1번이 주조명, 그리고 2번에 나와 있는 게 원래는 여기 나와 있는 아일랜드 식탁 위의 조명과 식탁 등 위에 있는 조명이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이 등을 통합해서 2번 스위치로 묶어줬고요. 그리고 3번 스위치를 커튼 박스로 해서 변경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별도의 무선 스위치를 설치하다 보면은 이후에 고장 관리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이후에 고장이 난다 했을 때 이런 번거로움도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공 시에 비용도 발생되기 때문에 저희 켜다 전기 조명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스위치를 최대한 이용할 것을 추천 제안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말씀드릴 조명은 이제 화장실 간접 조명입니다. 저녁 수면 시간에 잠깐 용변을 보기 위해서 화장실을 들어갔는데 상부에 있는 등을 켜게 되면 아무래도 수면 활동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드리는 거는 신발장 하부장도 물론 좋지만 실용적인 면에서는 오히려 화장실에 있는 그 수건 하부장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꺼져 있는 상태에서 저녁에 잠깐 용변을 들어간다고 했을 때는 별도의 스위치 조작 없이 센서 방식으로 충분한 밝기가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주백색 조명을 넣어놨는데요. 전구색을 넣었을 경우는 조금 더 안온한 분위기가 있을 거고, 그리고 주백색을 넣었을 때는 조금 더 밝고 좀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고객님들이 선택하셔가지고 색상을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간접 조명도 기능성 요소가 많기 때문에 화장실 간접 조명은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켜다 전기 조명은 이제 주조명, 실링팬, 전기공사 외에도 이러한 부분적인 간접 조명 공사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댓글 또는 전화 상담 주시면 친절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